여성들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스킨십 포인트 다섯 가지. 첫 번째는 어깨예요. 어깨는 신경 말단이 몰려있어 긴장이 잘 쌓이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가볍게 손을 올려주거나 토닥여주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이 생겨요. 두 번째는 허벅지예요. 대퇴신경이 지나가서 민감도가 굉장히 높은 부위인데요. 특히 안쪽 허벅지는 작은 터치에도 강하게 반응해요. 하지만 동시에 사적이고 성적인 의미가 강해 반드시 천천히 동의를 확인하는 게 기본이에요. 그걸 지키면 친밀감을 더 깊게 쌓을 수 있답니다. 세 번째는 귓볼이에요. 귓볼은 촉각신경이 밀집되어 살짝만 건드려도 전기가 오는 것처럼 느낄 수 있어요. 게다가 미주신경과 연결되어 있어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설레는 효과까지 줍니다. 네 번째는 등. 척추 주변에 신경과 근육이 모여 있어 긴장이 잘 쌓이는 부위인데요. 어깨와 이어지는 상부를 부드럽게 쓸어주면 안정감이 확 들어요. 마지막으로 발이에요. 발에는 신경 말단이 몰려있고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발을 따뜻하게 감싸거나 마사지해주면 피로도도 풀리고 행복 호르몬인 도파민까지 분비되어 기분이 확 좋아집니다. 근데 아무리 좋은 스킨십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은 꼭 지켜야 해요. 동의는 필수, 파트너의 반응은 항상 체크해야 하고요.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.